현 고수는 누구야? 기록이 없는데? 현 고수가 공방 교육 중이래요. 님보다 시제 아니. 아, probe 가르기 힘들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
까사귀 샀어요. 까사귀 맛있습니다. 가격과 맛을 같이 잡았어, 여러분.
광물이 부족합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laughs> 아, 나 게이트 너무 늦었는데. 가격도 좋고, 예, 맛도 좋고, 기가 막힌 물건들 많이 있어요, 제스토에. 자, 일단 내가 zealot이 좀 늦어. 빨리 짓지 못했어.
부족합니다.
동문이 자동문. 아이, 좋아라. <laughs> 어떻게 알았냐? <laughs> 스킬이냐? 그냥 들어와줬는데? 자, 여기를 막읍시다, 여러분. 자, 그리고 정찰을 좀 해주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
아군 전설의
뭐야? <laughs> 자기 저글링 죽였어. <laughs> 아, 잠깐만. 잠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아, 이게 왜 근데 왜 뚫렸지 이게? 아씨, 게임 말리네 이거.
공격받고 있습니다.
서로 말리네. 아, 뭐야, 저글링 어떻게 된 거야 이거 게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저 어디서 오는 거야 저글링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씨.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홀드 못 눌러놨네. 어, 나이스 나이스. 아씨. 아, 게임 또 말리네 이거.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 어씨. 안돼 안돼 안돼. 저건 뭔데? 어, nice 일 kill, nice 일 kill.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이건 뭔데 정말. 선 넘지 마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아, 이거. 아, 이거 날아가겠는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링이 너무 많아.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물 날아가면 이거 쑥 들어오겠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이가 없네. 괜찮아, 여러분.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스카웃을 좀 모아줄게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이거 조금 어이가 없어, 나. 뭐, 어길 뚫고려고 그러고 있어? 캐논, 캐논 무시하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우씨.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이거 어이가 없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러나 쟤는 아마 자기가 지금 이겼다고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게임은 항상 안 끝났는데 말이지. 언제나 그래. 아씨, 코어가 깨졌네, 씨. 아, 세대 때 한번 나가볼까? 아, 이 creep 때문에 못 짓네, 나 이거, 여러분.
일단 캐논을 좀 많이 받겠습니다. 어, 뭐야, 이거 스카웃을 알고 있네 이거. 어, 씨, 어이가 없는데? 스카웃을 알고 있는데? 아, 어이가 없네 이거. 여기 걷어내자 일단은. 아, 스포어가 박혀 있어가지고 일단 피해를 좀 많이 못 줬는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 뭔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히드라가 또 갔겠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히드라가 왔는데 잠깐만요. 이러면 오버로드를 좀 잡기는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질럿으로 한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뚫고 한번 나가봐야지. 자, 스카웃이 좀 제법 모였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드론을 좀 잡아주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아요.
오우, 씨. 자, 도로를 좀 털어줬어요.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요렇게 좀 가난하게 좀 만들어주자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템플러 장전됩니다. 이거지? 바로 이거지? 바로 이게 더더더더덕이지? 어, 밀어주세요. 오, 멀티가 없어. 멀티 먹어야 돼. 니가? <laughs> 스타 이전한 실력이네. 아씨. 와, 이거 씨, 저글링 러시에다가 마패 당하니까 이거 씨. 바깥쪽으로 나와서 캐논 지을 타이밍 놓치니까 어, 애매해지네. 이 년 정도 한 실력이래. 어디서 성쿵 러시를 하고 있어? 혼날라고? 보면 모르겠냐? 기억력이 안 좋다고? 나는 기억하게 해줄게.
광물이 부족합니다. 부족합니다.
너 같은 애들한테 딱 어울리지.
광물이 부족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 난 나.
광물이 부족.
얼추 비슷하다. 어.
광물이 부족이 부족합니다.
공방 청소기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길 가자. <laughs> 재밌는 친구네. <laughs> 타이슨이야? 완판치 좀 식었는데?
저는 한 발로. 넌 그냥 한 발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아니네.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일곱 시 딱 걸리면 너무 좋겠는데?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어, 씨.
전투는 날 부른다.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나를 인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입구 막았네?
전투는 날 부른다. 제하우스, 제하우스 목숨을 제하우스.
아우, 좋아라.
이샤투 전투는 날 부른다. 제하우스, 이샤투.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못 찍었나 보다.
전투에 목마르다. 아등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니야, 사람 아니야! 어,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올인 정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올인 뭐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우, 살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까군이야. 잘가, 잘가. 본진에서 barracks를 진 게 아닌 것 같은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쩐지 다른 데 좀 있는 것 같더만. 자, 요건 뭐 좀 찬찬히 가면 될 것 같아. 그럼 그렇지. 잘 막았어요, 여러분. 삼바락인 거야? 건물부터 차근차근 좀 깨주자. 자, 살았고. 자, 여기 pylon 살려줍니다. 아, 몰래 멀티를 서칭을 다 해주고. 야, 뭐 미네랄 파는 소리가 들려? 지포 굽는 소리가 자꾸 들리냐? 여러분? 아니, 지포 굽는 소리가 어디서 들리는 거야? 자, 투벙커네요. 이러면 이제 뭐 드랍 같은 게 지금 온다라는 얘기겠지? 자, 멀티는 없고, 드랍 아니면 bionic 같은 요런 플레이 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수비를 좀 해줄게.
갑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소리냐? 많이 맞아서 정신을 못 차리나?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여기도 먹고. 자, 상대가 지금 뭐 하는지 모르겠네. 투벙커 짓고 몰래 멀티 같은 거 아니면 글쎄 지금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 보이는데. 자, 가스를 먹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리버를 두 개 정도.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할 게 많이는 없어요 지금. 자, 이거 죽었고. 자, 멀티를 자 먹어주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게이트를 일단은 조금 늘려주겠습니다. 파업도 일단 해놓고. 뭐지? 사기맵 아니잖아. 뭐하냐 안 나오고. 올멀티에 가줄까? 원한다면야 가지고. 원해? 원하지를 <laughs> 않은가 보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어? 어, 캐논 바뀔 잘했네. 어, 정말 안 되겠는데 여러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카오 가줘야겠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넌 안 되겠어. 쫙 올려줄게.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뭐 원한다면야 충분히 해주는 거지 뭐 여러분.
카트. 뭐 원해준 거, 원해, 원하는 거 뭐 못 해줄 거 있습니까 뭐? 어, 뭐 놀아보자 이거네. 어, 그러면은 좋아. 바보 써주자, 바보. 그러면 어, 나도 노는 거 좋아해. 자, 스카웃 좀 가지고. 싫어. 어, 바보 보이잖아. 근데 바보 딱 바보처럼 보이지 않나요? 어, 근데 비읍을 못 쓰겠네. 이거 바보 아니야? 여기를 다 깨자 그럼. 여기는 일곱 시에는 나가 쓰고 나가 바보. 아, 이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laughs> 맞아줄게. 바보야. 넌 바보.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역시 사람 아니야? 나가라 바보야. 미니맵은 잘 보이지? 나가 바보. 자, 별거 없죠? 뭐야? 병력은 많네. 아, 나가라 바보야. 아, 뭐 저런, 저런 친구한테 맞는 건 좀 뭐 아프진 않아.